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학동에 나왔습니다. 예전에 이 매물은 반지층입니다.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지층인데 큰 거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 매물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건물의 1층도 매물이 좀 나와서 저희가 촬영해서 판 적이 있는데 1억 2천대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팔았는데 이 건물은 특성상 1층 필로티가 좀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가 1층을 팔 때도 손님분들이 이 반지층이 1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와서 현장을 보시면 이 매물이 아마 1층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매물은 전용 18평 정도 되는 매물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장실 2개, 베란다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데가 거실입니다. 거실이고 지금 조명 때문에, 양 사이드 조명 때문에 중간이 좀 어두워 보이는데 절대 현장에 와서 보시면 그렇진 않고요. 지금 앵글이 좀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보이는데 그렇진 않고요. 전용 18평이고 거실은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지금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전용 18평인데 반지층이라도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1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층은 필로티입니다. 필로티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바로 위에 반지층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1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B02로 시작하지만 실질적으로는 1층. 제가 지금 항상 지금 계속 강조하는 게 반지층이라고 지하로 내려가는 거 아닙니다. 이거 지상에 있는 반지층입니다. 지상에 있는 반지층. 반지층이라고 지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 점 유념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넓은 거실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이 건물은 전체적으로 다 막혔습니다. 막혔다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막혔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희 1층 팔았을 때도 1층 건물도 바로 위기이기 때문에 막혔습니다. 막혔는데도 금방 나갔습니다. 구조가 잘 나왔어요. 주방 겸 거실 이렇게 주거분리형 구조로 잘 나왔기 때문에 잘 나갔습니다. 그 매물도 잘 나갔고요. 이 매물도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주거 분리형 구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하부장 교체, 환기창까지. 그 다음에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베란다가 폭이 상당히 넓어요. 쓸모가 있습니다. 여기다 세탁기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보일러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안방이 거실하고 안방이랑 똑같기 때문에 안방도 물론 다 막혔습니다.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안방 사이즈 보시면 되고, 화장실, 안방 화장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환기창도 다 되어 있고요. 지금 큰 평수 찾으시는데 부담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 금액대에 보시면 1층이에요. 1층. 사실은 이게 반지층이라고 말은 하지만 1층이에요. 지하로 내려가야지 반지층이지 지상으로 가면 반지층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1층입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중간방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중간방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제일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데가 중간방이고요. 제일 지금 보신 데가 작은 방입니다. 이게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이 사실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보면 중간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근데 저희 댓글에 이거 치수를 재달라고 그러는데 저희가 촬영하면서 치수를 다 재갖고 이거를 좀 하기가 좀 쉽진 않습니다. 그런 점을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치수를 다 재갖고 일일이 표시해드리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점을 좀 참고해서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계속 촬영하면서 저 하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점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인데 여기 욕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욕조 불편하신 분들은 욕조 탈거해도 되고요. 욕조 필요하신 분들은 욕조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화장실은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나가서 또 외부 촬영하겠지만 집 위에 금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액은 상당히 쌉니다. 진짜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액은 상당히 싸다라는 거. 이게 지금 저희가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반지층이 사실 서류적으로 반지층이지 실질적으로 보면 반지층은 아닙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와서 현장을 한번 꼭 와서 봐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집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번 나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내려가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관이고요. 지금 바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야지 이렇게 바로 주차장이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반지층이에요? 반지층이 될 수가 없잖아요. 반지층은 저희가 말하는 이렇게 이렇게 밑에 지하로 내려가 있는 게 반지층이잖아요. 저희 건물은 이 건물입니다. 저희 건물에는 지금 여기 밑에 1층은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반지층이 나올 수가 없어요. 바로 위에가 저희 매물이에요. 지금 반지층이 아니에요. 사실 실질적으로는 1층입니다. 1층. 1층 매물이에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가 문학초교, 문학IC, 신기시장, 그리고 좀 가면 문학경기장, 문학경기장역, 구월동, 구월터미널, 롯데백화점, 아울렛 다 있잖아요. 주변에 위치 상당히 좋아요. 지금 보시면 예전에 여기가 저희가 1층을 팔았지만 손님분들이 와서 이게 어떻게 1층이냐 그랬어요. 2층이지. 대래 반지층이 더 좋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반지층이 지금 나온 거예요. 이 금액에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겁니다. 이 매물 놓치지 마시고 저렴한 금액에 나왔으니까 구조는 1층하고 똑같이 나왔습니다. 1억 2천 중반대에 팔린 금액에 지금 정말 싸게 나왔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와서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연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